평검사였던 윤 후보를 어쨌든 결혼해서 검찰총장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선 후보까지 만들었잖아요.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어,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김건희 씨 문제, 그 다음에 이제 이재명이 아들 <laughs> 문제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시끄럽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한번 김건희 씨 방송을 한번 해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조금 더 정밀하게 이제 조금 그림을 다시 그리면서 어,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십이월 달은 어떻고 또 일월 달에는 또 삼형살로 구설수가 조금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월 사일부터는 수줍은 수선화가 만개하는 운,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타이틀을 해가지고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건희 씨 제가 어제 티비에 나와서 이렇게 본 걸 보고, 저는 이제 술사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하고 좀 틀리게 눈을 주로 이제 많이 보는데 음, 좀 안쓰럽더라고요. 옛날에 이제 청와대 만찬, 그 이제 검찰총장이 돼가지고 청와대에 있던 모습하고 이제 어제 마스크를 써가지고 이렇게 나온 모습하고, 근데 많이 야이셨더라고요. 좀 얼굴이 좀 많이 야이시고 몸도 좀 많이 야이신 것 같은데, 눈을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슬픔이 가득한 눈, 뭔가 조금 원망에 섞인 그런 눈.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이사주는 제가 그때 한번 풀어봤지만 어, 어머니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강한 사주예요. 엄마를 되게 중요시 여기고 엄마한테 굉장한 효녀예요. 그리고 사주가 이제 신약한 상관격이기 때문에 이제 성격적으로는 불의를 보면 한마디로 훅 하고 이제 욱하는 그런 성격은 있는데, 한 삼십 분 지나면 또 마음이 좀 짠해지는 후회가 되고 그런 어제 눈빛이더라고요. 괜히 했다 하는 그런 슬픔이 가득한 눈을 보고 조금 안쓰럽게 생각이 되면서, 또 이제 어떤 두 번째로 이제 이 사주가 필요한 거는 이제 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남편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각별한 그런 사주예요. 이제 본인으로 인해서 윤 후보가 굉장히 난처하겠구나 하는 그런 어떤 안쓰러운 눈빛, 뭐 이런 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신경이 예민한데 많이 힘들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사주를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보면서 이제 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건가, 어떤 운인가, 저도 좀 궁금해서 한번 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김건희 씨 사주 같은 경우에는 어, 임자, 정미, 병진. 이제 그림을 다시 그리면 이 사주는 이제 여름에 태어난 사주예요. 이제 한여름에 뜨거운 불이 굉장히 강한 사주야. 뭐 예를 들어서 넓은 땅에 뜨거운 땅이란 말이에요. 모래사장이란 얘기지. 이 미토라는 거는 모래사장을 얘기하는 거야. 이 진토라는 거는 진흙의 땅이 이렇게 있는 거고, 그 위에 사실 나무가 미중에 있는 을목, 진중의 을목, 나무가 조그만 나무 이렇게 두 그루 서 있는 거예요. 숨어 있는 나무가.
거기에 여름철이니까 햇볕이 짱짱 떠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사주에서는 임자, 물은 조금 있는데 이 물하고 나무가 조금 부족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기에 이제 이 고철이 조금, 지하수가 조금 이렇게 올라오겠죠. 근데 지금 이, 이 금이 화가 본인에 해당하는 거야. 형제, 친구에 해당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화를 난 이 나무가 이제 엄마, 문서, 공부에 해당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 땅이 이제 본인한테는 자식, 그 다음에 사업체, 진로, 표현력에 해당한다. 그 다음에 이 물이 이제 본인한테는 쉽게 말해서 남편에 해당하는 거예요. 남자, 직업, 명예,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관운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지하수가 본인한테는 재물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버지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 이 지하수는 다르게 얘기하면 또 고철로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여름철에 뜨거운 땅에 고철이 조금 쌓여 있는데 나무가 죽어버리는 그런 상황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사주에서는 어쨌든 물이 가장 필요하겠죠. 이 물이 본인한테는 남편이고 남자고 직업이고 명예고 관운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남편의, 남편을 보는 눈이 굉장히 뛰어나겠죠. 딴 건 몰라도 일단 제가 볼 때는 이 사주는 신약하고 목이 없는 사주기 때문에 굉장히 소심한 성격이에요. 그다음 목이 없다는 건, 목이라는 거는 이렇게 많은 사람은 정신력이 강한 거고, 목이 없는 사람들은 굉장히 신경이 예민하고 또 무슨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으면 거의 잠을 못 자고, 그래서 아마 살이 좀 빠졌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주에서는 제일 필요한 게 사실 이 나무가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이 물이 있어야 이제 나무가 자라게 되는데, 그래야 그늘이 돼서 이 뜨거운 땅을 어때요? 이렇게 보호를 해줄 수 있는 그늘을, 그늘막을 해주는 이 나무가 엄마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럼 엄마가 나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거야. 나를 이렇게 그늘이 돼서 항상 이 땅을 보호를 해주는. 그러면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법적으로 지금 형을 받고 법원 가고, 그러니까 엄마로 인해서 굉장히 마음고생을 많이 한 사주예요. 거의 잠도 못 자고, 제가 뭐 전에도 방송했지만은 엄마한테 굉장히 효녀기 때문에 아마 엄마 때문에 굉장히 마음고생을 많이 하는 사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물이 본인한테는 남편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물이 나한테는 되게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안목이 좋은 거예요. 딴 건 몰라도 일단은 뭐 그때 결혼 시점에서는 그냥 평검사였잖아. 근데 이 평검사가 검찰총장이 되고 평검사였던 윤 후보를 어쨌든 결혼해서 검찰총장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선 후보까지 만들었잖아요. 물이 나한테는 되게 소중하기 때문에 남편을 굉장히 잘 고르겠죠. 안목이 있다는 거는 믿어야겠죠. 그런 데서 높이 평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목이 없는 사람들은 되게 착해요. 굉장히 현명하고 되게 정숙한 사주예요. 제가 전에도 예를 들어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죠. 절대 줄리가 술집 종업원이 될 수가 없는 사주다 이렇게 얘기한 거는 뭐냐면, 이 사주에서는 쉽게 말해서 금이 사실 없어요. 금이라는 거는 우리 인체에서는 대장에 해당하는 거고, 대장에서 하는 일은 음식을 분해해서, 이런 사주는 굉장히 토가 많기 때문에 위산이 많이 나오는 사주예요. 그래서 이 먹성은 좋아. 굉장히 잘 먹는 사주예요. 그래서 윤 후보가 아마 이렇게 음식도 해주면 아주 잘 먹는 거, 그런 것도 되게 기분 좋게 이제 생각을 할 거예요. 그렇지만 살은 안 찌고 대장에서 호르몬이 많이 안 만들어지는 사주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부부관계를 갖는 거라든지 뭐 유흥 종업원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며칠 전에 지금 음, 가세연에서 방송을 잠깐 잠깐 봤는데 그것 때문에 제 말이 맞다 하는 게 아마 그 또 가세연에서 해준 것 같아요. 어, 진짜 줄리를 찾았다. 근데 그 진짜 줄리가 그 내용을 잠깐 보면은 그 서울대 교수 네 명이 그 뭐 학술에 갔다가 하와이에 학술에 갔는데 거기서 이제 어느 술집에 갔는데 그 술집 주인이 옛날 강남에 있는 룸사롱에서 종업원으로 있으면서 어, 줄리라는 이름으로 강남에서 활동을 했는데 뭐 검사하고 또 동궐에서 애를 둘을 낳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헤어지고 하와이로 가서 이제 조그만 술집을 한다. 근데 그 내용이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이제 그게 이제 덧붙어진 거지. 예를 들어서 이제 윤 총장이 그때 검사였고 김건희 씨가 이제 어느 정도 외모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줄리 프리미엄을 써서 벽화도 생기고, 그 다음에 뭐 손혜원도 나와가지고 뭐 또 옛날 사진 올리고 뭐 줄리냐 뭐냐 하고 이제 그 온갖 그 민주당에서 예를 들어서 별별 얘기가 다 나왔잖아요. 근데 조금만 이제 어린애라도 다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걸 다 예를 들어서 민주당에서 이게 다 해결을 해주는 것 같아. 손혜원이 나와서 옛날 사진 보여줬죠. 옛날에 이제 젊었을 때 사진. 안경 쓰고 아주 모범생인 모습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성형했다, 눈이 커졌다 하고 이제 현재 모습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줬는데, 그러면 옛날 그 평범하고 아주 모범생인 얼굴이 그 줄리겠어요? 그건 아니잖아. 아, 본인들이 아예 이렇게 다 해결을 해주는 것 같아. 그러면서 또 뭐라 그랬어요? 도이치모터스 전주라며요. 제가 알기로는 뭐 한 백억 정도 재산을 갖고 있는데, 뭐 제가 술집 종업원들을 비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술집 종업원들 가서 뭐 팁 받는 건 하루에 한 십만 원씩 정도 이렇게 뭐 테이블 들어가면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백억 가진 재산에 있는 사람이 십만 원 받으려고 술집 종업원 하겠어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이 얘기가 틀리고 저 얘기가 틀린 그런 모순되는 얘기를 자꾸 하는 것 같더라고 보니까. 그럼 본인들이 또 사진 올려서 그거를 또 다 해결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번은 일도 뭐 김건희 씨 제가 뭐 팬도 아니고 저는 사주 푸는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는 이 사주에서는 이 목이 이제 본인한테는 엄마 문서 공부에 해당하는 거예요.
신약에 내가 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게 나한테 너무 소중한 거야. 뭐 엄마도 소중하듯이 어때요? 나한테는 공부도 필요하고 뭔가 배우고 익히면서 남을 가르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거야. 근데 그때 당시에서도 재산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재산도 많은 그런 상태에서 뭐 제가 시간 강사를 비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한번 물어봤어요. 시간 강사에 대해서 이렇게 쭉 물어봤는데 월급이 굉장히 작아요. 강사료가 거의 진짜 일반 기업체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아주 소액을 가지고 강의료를 받고 그 강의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김건희 씨가 그거에 어떤 그 돈의 욕심이 나서 수원대에 뭐 이렇게 원서를 갖다가 이력서를 갖다가 이렇게 냈다고 생각은 안 해요. 제가 역학적으로 봤을 때는 이 목이 필요하기 때문에 뭔가 내가 배우고 익히고 성취감을, 학문을 익히면서 아 내가 알았던 거를 남한테 가르쳐줘야지 하는 그런 성취감이 굉장히 강한 사주예요. 뭐 강사를 하면서 뭐 큰 돈을 받기 위해서 그게 억울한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이 일을 강사를 해도 내가 남을 좀 가리키겠다 하는 욕심으로 이력서에다가 조금 부풀려서 쓴 것 뿐이에요. 뭐 누구처럼 예를 들어서 검사도 아닌데 검사 사칭해가지고 어떤 권력을 취한 그거하고 틀리다는 얘기야. 제가 볼 때는. 윤석열 총장이 이런 얘기를 했죠. 뭐 좀 기획이 된 것 같다. 근데 저는 사실 동감을 해요. 왜 기획이 된다 이렇게 동감을 하냐면, 사실 개인정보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요즘 같은 시대에서. 지금 시대에서는 뭐 주민등록번호도 잘 구청이나 병원 가서 알려달라고 하면 절대 뭐 온 사람에 대해서도 알려주지도 않고, 특히 학교 같은 데서 옛날 친구 좀 찾으려니까 학적부 좀 보자 절대 안 보여줘요. 영장 갖고 오라 그래요, 영장. 근데 와이티엔 기자가 그 이력서라는 거는 생각을 해보세요. 이력서라는 거는 주민등록번호에다가 쉽게 말해서 어렸을 때 학력 뭐 이런 건 집, 주소 이런 게 다 이력서에 기재가 돼요. 그러면 개인정보로서는 굉장히 큰 거야. 아니 뭐 그 사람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 수 있으니까. 그거를 쉽게 말해서 기자가 수원대 가가지고 그거를 빼낼 수 있는 그게 될까요? 그거부터 캐보면은 이게 기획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를 아무도 얘기를 안 하더라고. 그 이력서를 누군가가 빼왔으니까 그 기자들이 그걸 보고 그 기, 적힌 대로 이제 가서 확인을 해봤겠죠. 이력서 그 나온 그거를 갖다가 이제 가서 확인해서, 뭐 제 추정이에요. 김건희 씨한테 이제 문자를 보냈겠지만, 이력서를 내가 확보, 이력서에 보는데 왜 이런 이런 부분이 안 맞는다. 에? 이걸 내가 방송으로 해도 되느냐 하고 문자를 보내니까, 김건희 씨 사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욱하는 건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후회하고 굉장히 소심해지고 신경이 예민한 사주예요. 그러니까 걱정이 되는 거야. 그 눈에서 보니까 딱 보이더라고. 아, 내가 옛날 결혼 전이라도 아 이런 일로 인해서 아 이 물 내 남편한테 아, 또 피해를 주는 거 아닌가? 엄마까지 내가 나 때문에 이렇게 피해를 당하는데 또 남편까지 내가 또 나로 인해서 피해를 줄 수 있는가?
하고 그 눈에 그 원망, 그다음 어떤 속았다는 배신감, 그 다음에 남편에 대한 어떤 미안함, 이게 눈에 다 보이더라고요. 아주 슬퍼 보이는 눈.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아. 나 대통령 후보 내가 너 대통령 후보 할래? 그 다음 내 아내, 힘든 아내 보호할래? 보호하고 보듬어줄래? 그럼 후자를 택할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지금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 남자들은 어떤 뭐 대통령을 한다, 뭐 권력을 취해서 뭐 돈을 많이 번다. 그렇지만 여자는 그걸 바라는 건 아니에요. 남편이 대통령을 하든 돈을 많이 벌든 그걸 바라는 건 아니야. 나를 아껴주고 나를 사랑해주는 남편을 원하는 거예요, 여자들은. 어떤 권력에 취해서 예를 들어서 부인을 이용하거나 부인을 힘들게 하는 남편보다는 조금 덜 벌더라도 나를 아껴주고 나만 생각해주고 바람 안 피고 그런 남자를 더 선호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럼 이번 달에는 왜 그런 일이 터졌을까? 이번 달에는 사실 경자달이에요. 경자. 왜냐하면 지금 고철이 이렇게 쌓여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고철로 인해서 이 나무가 죽어버리는, 그러니까 이 나무는 본인한테는 문서고 어떤 본인한테는 힘을 주는 어떤 그런 기운인데, 신경을 예민하게 하는, 이 목이라는 건 간이고 신경이에요. 이걸 예민하게 하는 금이 들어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어제 제가 날짜를 보니까 무술이야, 무술. 그럼 둘 다 땅이에요. 그럼 이 술토가 들어오면 항상 이 미토를 만나면 진술충에다가 삼형살에 걸리니까 어때요? 이 땅이 넓어진 거야, 이렇게. 그러면서 지진이 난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물에 대해서도 피해를 주는 거고, 본인의 어떤 문서라든지 학업 문제로 지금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날이 무술. 날을 딱 보니까 아, 날 때문에 그랬구나. 근데 이십 일이 넘어가게 되면, 이번 달 며칠 안 남았어요. 이십 일이 넘어가게 되면 뭐가 들어오냐면 해수가 들어와. 비가 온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비가 오게 되면 이 땅이 어때요? 지진이 난, 뜨겁고 지진이 난 땅이 비로, 비를 맞게 되면 어때요? 이 땅이 촉촉해지면서 이 나무가 자라겠죠? 그래서 제가 전화위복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번 달은 일월 오일까지는 전화위복으로 봐야 돼요. 조금 있으면 금방 또 이게 수습이 돼서 전화위복을 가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일월 달이 조금 무서워. 일월 달은 신축이에요. 근데 이 사주에서는 이 토가 많기 때문에 식신상관이 있기 때문에 항상 아까 얘기했듯이 그 좀 욱하는 게 있어. 불의를 보면 참지를 못해요. 한마디는 툭 던져. 그 다음에 조금 지나면 이제 신약사주기 때문에 어때요? 소심해지니까 금방 후회하고, 아유 괜히 했다. 또 남편 이거 어떡하지? 근데 이 신축달에는, 올해가 이제 신축이 끝, 끝, 끝말이에요 지금. 신축년에 신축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축이 되게 되면 이 축술 또 삼형살에 걸려요. 축진파. 또 남편 부부 자리를 남편을 힘들게 하고 이 땅이 또 지진이 난다. 그럼 또 구설에 또 막 휘말리겠죠. 제가 볼 땐 일월달 후반 쪽으로 볼 수 있는데 일월 한 이십 일 넘어서 이제 그걸 볼 수가 있는데, 그때가 이제 마지막 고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내년 이월 사일이 넘어가게 되면 연이 바뀌어요. 연이 뭘로 바뀌냐면 임인년으로 바뀌어. 그러면 물이 들어와서 정리만목해서 이 나무를 키워주고, 이 나무라는 건 본인 신경이 안정이 되고 이 문서운이 좋아지고 수입이 좋아지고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 정리만목은. 거기에 예를 들어서 인목이 들어와서 목이 들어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필요한 어떤 기운이 엄마도 좋아지고 문서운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어때요? 그늘이 젖으면 이 물이 어때? 말리질 않겠지? 그러면 남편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 수줍은 어때요? 수선화에 확 만개하는 운이 돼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참으면 돼요. 근데 조금 이제 어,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은 어쨌든 이 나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나무는 색깔로는 청색이에요. 청색, 녹색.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좀 있으면 제가 볼 땐 이십 일 넘어서는 아마 나오실 것 같은데, 색깔을 주로 청색이나 녹색이나 연두색을 입는 게 좋아요. 이 나무에 해당, 이 풍수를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 내가 필요한 거를, 여기에는 목이 있어요. 그러면 청색이나 녹색이나 이런 색깔이 있게 되면 이 목기가 나한테 이렇게 좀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 나무가 들어오게 되면 내가 필요한 게 들어오는 거니까 어때요? 이 땅을 뿌리를 내리면서 이 구설을 잠재울 수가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기운은 아주 세진 않지만. 그러면 어쨌든 내년 이월 삼일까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고 보내면 돼요. 근데 민주당이나 뭐 어제 저거 또 보니까는 <laughs> 갑자기 뜬금없이 저 이재명 씨 나와가지고 또 구십 도로 또 이렇게 절을 하면서 뭐 제 아들이 도박을 했는데 잠깐에 거기에 빠져서 잠깐에 빠져서 뭐라면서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때 뭐 나중에 나온 얘기를 보니까 뭐, 뭐 이백 회나 뭐 이렇게 올리고 상습 도박이더라고요, 완전히. 오늘 아침 또 뉴스를 보니까는 뭐 마사지 업소? 근데 마사지 업소라는 거는 그렇잖아요. 그 거의 대부분이 이제 건전한 마사지로 해서 이제 어떤 생활에 장착이 됐는데, 이재명의 아들 이동호인가? 아마 이름이 그럴 거예요. 고려대 아마 경영학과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머리는 아마 이재명 현재 과학적으로는 이제 의학적으로는 디엔에이를 보는 거잖아요. 그죠? 뭐 예를 들어서 암이 걸린 부모를 갖고 있으면 그 자식 중에서는 꼭 암이 걸린다. 뭐 어떤 디엔에이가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그래서 보험회사에서도 이제 가족력을 보는 거고. 근데 우리 술사들은 보는 건 뭐냐면 디엔에이를 보는 게 아니라, 제가 수많은 사람 이렇게 사주를 보면은 이 부모가 이렇게 있으면 아버지 사주를 타고난 자식이 있고 엄마 사주를 타고난 자식이 꼭 하나씩 있더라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정치가의 자식은 정치가를 꼭 낳을 수가 있고, 뭐 운동선수 중에서는 허재, 그 운동 잘하는데 그 아들 허웅인가 허, 허훈인가 걔네들 농구를 되게 잘하잖아요. 의학적으로는 과학적인 거고, 우리 술사들이 볼 때는 그 자기가 어떤 태어난 기운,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금이 되게 많아. 그럼 금이 많다는 거는 지구력이 좋고 운동신경이 굉장히 발달이 돼 있고 그다음 정력이 굉장히 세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아들을 보면 또 금이 되게 많은 자식이 있어. 우리를 볼 땐 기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조국 선생이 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아들은 아버지에게 배운다. 그럼 아들이 아버지한테 배웠는데 그 도박하는 걸 배워, 배웠을까요? 그 명심보감에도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임금을 알고자 하면 그 신하를 보면 돼. 그 대통령이 딱 답이 나와. 밑에 있는 장관들 보면 그 대통령 답이 딱 나오는 거고, 어떤 사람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면 그 친구들 보면 딱 답이 나와요. 그래서 아주 이렇게 남자를 잘 고르는 여자들은 친구들을 항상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만났을 때 그 친구들을 다 만나봐요. 그 친구들 수준이 어떤가. 그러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어. 그 친구들 보면 답이 나. 다 끼리끼리 놀거든. 그 다음에 그 아버지를 알고자 하면 그 아들만 보면 돼. 그러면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답이 딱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말이 있잖아요. 절대 결혼하지 말아야 할 사람. 아버지가 그래서 두 집 살림을 한다든지 바람을 핀다든지 이런 사람한테는 그냥 민간도 알아요. 어린 애들도 다 알아요. 틀림없이 그 아들 자식 중에서는 바람둥이가 있다. 그게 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꼭, 꼭 이상하게 제가 이제 사주를 한 삼십 년 이상 풀다 보니까 부모 사주가 이렇게 있으면 꼭 그 밑에 자식 중에서는 그 사주를 타고나는 자식들이 있어요. 똑같아. 성격도 비슷한 거고, 그거를 이제 의학적으로는 디엔에이가 이렇게 뭐 유전적인 거다 이렇게 하지만 그것까지는 제가 밝혀내질 못했어요. 왜 저렇게 똑같이 비슷하게 타고날까? 그래서 무당은, 무속인들은 무속인 딸이 꼭 하나씩 있어요. 항상 지도자가 거룩하면 신, 신하들이 다 좋은 충성스러운 신하가 많은 거예요. 그리고 아버지가 자애로우면 그 자식이 효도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아버지하고 이 자식들은 떼려야 뗄 수가 없는 거라 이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역학을 하면서 이렇게 보면 저는 사실 이렇게 적을 안 만들어요. 어떤 사람이든지 적을 안 만들어. 근데 이렇게 이재명 씨 보면 너무 예를 들어서 집념이 강해. 어떤 대통령이 되고자 하는 어떤 집념이 너무 강하니까 진심이 없어요. 진심이. 이 상인들도 그래요. 상인들도 이제 옷가게 한 십 년 하잖아요. 그럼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들어와서 걸음걸이만 봐도 이 사람이 옷을 살 사람인지 안 사람인지 알 수 있어. 똑같아요. 그럼 너무 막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어떤 집념 이해해요. 왜? 너무 지금 리스크가 많잖아. 이 대장동 하나만 갖고도 대통령 안 되면 제가 볼 때는 예언하는데 백 퍼센트 깜방 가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지금 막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고, 그게 본인이 한 얘기는 별로 기대도 안 하고 상관도 안 해. 근데 남한테 적을 만드는 상처 주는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어느 자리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존경한다고 얘기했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며칠 있다가 아니 내가 뭐 진짜 그 어? 존경한다는 말이 진짜로 들렸냐고. 쉽게 말해서 박근혜를 좋아하는 사람이 최소한 백만, 이백만이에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겠냐고. 정말 상처가 되고 두 번 죽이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겠죠. 왜 저걸 안 만드냐면 미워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면 그게 저주가 돼. 많은 사람이면. 그러면 어때요? 그 저주는 살로 변한다 이 말이에요. 전에도 제가 한번 얘기했듯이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 운동한다고 조그만 이런 야산에 있는 굿당들을 다 없앴어요.
미신 타파해가지고 전부 다 없앴어. 그 굿당의 저주라는 게 있죠. 그 굿당의 저주가 뭔지 아세요? 그걸 다 없애고 나니까 꼬라지를 보세요. 정말 경제를 일으키고 나라 이렇게 하다 부인 총 맞았죠. 본인 어때요? 총 맞고 죽었죠. 자식들 어때요? 자, 깜빵 가 있죠. 그래서 저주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속인들하고 싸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말다툼도 하지 말라. 적을 만들게 되면 미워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그 미워하는 마음이 갖게 되면 그게 저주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게 기거든. 저주하는 것도. 그럼 그 나쁜 기운을 계속 보내게 되면 어때요? 좋은 일이 생기겠어요? 자꾸 나쁜 일이 발생한다는 얘기지. 예를 들어서 여기 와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고, 그거는 본인 마음이에요. 근데 국민들을 갈라치게 하고, 아니 이 조그만 나라에 진보가 어디 있고 보수가 어디 있어요. 나는 사실 어떻게 보면 중도인데 보수에 좀 가까운, 저는 원래 중도였어요. 조국 사태 때문에 이 방송을 하기 시작했는데, 지금 이게 언론사들도 보면 와이티엔에서 김건희 막 이렇게 하고, 티비조선에서는 또 이재명의 아들 또 터뜨리고, 또 패널은 보수 패널 나오고 진보 패널 나오고 민주당 사람 나오고 국민의힘 나오고, 그런 게 자꾸 국민들을 갈라치게 하는 것 같아. 아, 이 조그만 나라에 진보 보수가 어딨어. 국민들은요 열심히 돈 벌어서 좀 생활이 편리하고 정당하게 세금 내고 세금 폭탄 맞지 않고. 지금 보세요. 세무서 가면 싸우고 지금 난리가 났어. 저도 무슨 볼일 있어갖고 세무서 갔다 깜짝 놀랐어. 막 고성이 오가고 세무서 직원들 막 욕을 하고 막 종부세 때문에. 제가 얘기했죠. 세금 폭탄 맞는다고. 제가 이거는 분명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직접적으로 세금을 올린다 안 올린다 이렇게 발표한 적은 한 번도 없어. 올린다고. 근데 지금은 다 세금이 올라 있어요. 하다못해 건강보험까지도 다 올라가 있어. 세금 가지고 장난치는 정부는 절대 정권을 유지 못한다는 거를 이제 선거 가까워졌으니까 선거로 말해줄 거라고. 국민들 세금 갖고 장난치게 되면 어떻게 된다 하는 거를 선거 이제 끝나보면 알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요. 이렇게 보복살인 막 이렇게 나오는 게 있는데, 제가 술사로서 이렇게 이 사주를 꼭 봐야 될 이유가 하나 있어요. 사주에서 양인살이라는 게 있어. 양인이라는 건 뭐냐면 뺨을 한 대 딱 때려도 죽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손에 살이 꼈다 그랬죠. 그건 양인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 대체로 사귀면 안 돼. 그런 사람은 항상 폭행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우리 술사들이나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꼭 생각을 해요. 결혼 상대를 이제 고를 때 형제간이나 사촌이나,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이제 결혼시키려고 하는 그 사람의 자식, 자녀 중에서, 사촌 중에서 보복살인으로 엄마를 열일곱 번이나 찌르고 그 여자애를 열일곱, 열아홉 번이나 찌른 그런 가족이 있는 애한테 시집을 보내겠어요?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대통령 후보고 그래 그런데 시집을 보내겠냐. 그게 국민 정서예요. 이재명 씨 나와서 비천한 집안 출신이라 죄송하다. 근데 그 사람 이렇게 맨날 절하고 뭐 사과하고 하는 게 진심을 안 받아들여져요. 그 눈을 이렇게 보면 아, 저 사람이 정말 진심으로 사과하는 걸까? 저것도 어떤 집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비천한 집안? 그럼 오늘 아들 얘기 나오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본인은 예를 들어서 비천한 집안이라고 세-, 생각해. 그래서 그 아들은 태어나자마자 변호사 아들이었죠. 성남시장 아들이었죠. 그 다음 또 경기지사 아들이었죠. 그러면서 고대에 아마 경영학과를 나왔어요. 머리는 아버지 머리를 타고 말 그대로 지금 뭐 금융회사의 어떤 인턴하고 완전 금수저예요. 근데 비천한 집안 출신이라 또 뭐 상습 도박하고 퇴폐 영업소에 가고 그러나? 그건 아니잖아. 그럼 뭐라고 이제 또 얘기할 건가? 그게 궁금해요. 안철수 씨가 어제 얘기하더라고요. 수신제가에 대해서 얘기하더라고요. 아니, 집안도 못 다스리는 사람이 어떻게 나라를 다스려요? 가화만사, 거기에 플러스 가화만사성. 집안 모든 거는 민주주의나 어떤 사회 기본은 가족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가족이 편안해야 밖에 나가서 일도 잘 되는 거예요. 자식 교육을 못 시켰다고 사과 인정한다는 거는 대통령으로서의 자격이 없는 거예요. 자기 자식도 못 다스리는 사람이 어떻게 나라를 다스리겠냐고. 자식 교육도 못 시키는 사람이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제가 윤 후보 같으면 오늘이라도 집에 가서 안사람 이렇게 안아줄 것 같아요. 마음고생해서 너무 힘들겠다고 이렇게 위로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